하이콜 바다로 떠났죠. 아침 햇살 머금은 출항 찌는 춤추고 바람은 살랑. 오늘은 느낌 좋을 줄 알았죠. 근데 왜 입질 하나 없고 쭈꾸미도 문어도 잠수 중. 하이콜 혼잣말로 웃죠. 이런 날도 있어야 진짜 낚시지. 퐁당 꽝! 오늘도 꽝! 바다는 조용, 입질은 꿈. 그래도 하이콜 외쳐 다음에 진짜 다 잡는다. 퐁당 꽝! 바다의 장난 카메라 켜고 브이로그 한 컷. 꽝이어도 그게 낚시지.
아까 주는 거
하이콜의 진짜 일기장.
왔다, 이씨. 지금 여덟 시간 동안 내 반경에 지금 처음 오는 거야.
컵라면에 햇살을 말고 배 위에서 노래를 흥얼.
얼른, 에이.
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팬들과 함께라면 즐거워. 고기보다 더 중요한 건 추억 한 가득 안고 돌아가기. 하이콜 오늘도 기록해. 다음엔 진짜 대박 날 거야. 퐁당 꽝! 오늘도 꽝! 물결 위엔 웃음만 남아. 그래도 하이콜 말해 이 순간도 영상이 된다. 퐁당 꽝! 손맛은 없지만 마음만은 가득 찼으니까 꽝이어도 웃으며 외쳐 하이콜 낚시 일기 완성. 허.